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관계에 있어서의 이제 문제들, 그런 것들 함께 생각해 봤는데, 오늘부터는 이제 감정에 관련된 그런 방어기제, 그리고 그것들을 어떻게 쓰고 어떻게 쓰면 그것이 잘 쓰는 것이고 어떻게 쓰면 그게 문제가 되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감정, 느낌, 우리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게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강의에서 이야기를 했지만은, 감정을 경험하는 것. 그러니까 뭐냐면 내 속에서 일어나는 여러 다양한 빛깔의 감정들을 느끼는 거 되게 중요해요. 근데 이 느끼는 것을 되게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죠. 왜냐하면 감정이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좋은 감정이든 나쁜 감정이든 그건 다 저희가 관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을 좋아하는 것도 어느 정도 좋아해야지, 너무 좋아하면 고통스럽고 짝사랑이라고 하잖아요. 또 화가 나도 어느 정도 화가 나면 그건 조절이 되는데 굉장히 화가 많이 나면 그건 되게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 감정에 대해서 되게 두려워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러나 이 감정이라는 것이 인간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지난 시간에 관계를 맺어가는데 감정을 나누지 않고 자기 마음속에 있는 깊은 이야기를 하지 않고는 서로 친밀감을 형성할 수 없다, 그런 이야기 이제 드렸잖아요. 사람이 감정을 안 느끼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인생의 어느 시기에 아주 힘들어서 감정을 이렇게 탁 차단하거나 그런 이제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 그 감정을 느끼지 않는 그 순간들이 계속되잖아요. 그러면 기억이 희미해져요. 기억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초등학교 4학년 때 너무 힘들었다. 그러면 그때 기억이 없어져 버려요. 만일에 내가 너무 힘들어서 내 감정 느끼는 것을 내가 멈췄다. 그러면은 어떤 거와 같냐면은 세상이 이렇게 인식이 될 때 우리가 흑백 TV 보는 듯한 느낌? 뭔가 생동감도 떨어지고 이렇게 풍성함도 떨어지고 이 생생함도 떨어진 그런 상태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생생하지 않는, 여러분 기억이라는 게 기억, 이게 이제 왜 우리가 감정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뇌과학자들이 연구를 많이 해봐요. 그런데 이제 되게 중요한 지점이 뭐냐면 감정의 흐름, 감정의 색깔이 있어야 훨씬 기억을 잘한다는 거예요.
응? 알겠죠? 그래서 이 느낌이라는 것, 감정이라는 거는요, 이 흑백의 세계에 컬러를 입히는 것과 같아요. 또 이런 거죠. 사진을 보는 거하고 동영상을 보는 거는 다르잖아요. 감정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감정이 사라진 세계는 흑백의 세계, 재미없는 그냥 그런 거죠. 그냥 하루에 해가 뜨고 지고 똑같아요, 여러분. 세상은. 무슨 일이 있었다 해도 또 해가 떴다가 해가 지고 하루에 밥 세 끼 먹고 누워서 자고 똑같아요. 뭐가 달라요? 우리의 느낌이 다르죠. 하루하루는 어제의 하루와 오늘의 하루가 전혀 달라요. 이 감정이 살아있는 한 인간은 모든 것이 달라요. 그런데 감정이 꺼져버리면 일상이 굉장히 비슷해지고 제일 문제가 뭐냐면 너무너무 지루해져요. 이렇게 그 조현병이 이제 발병을 하고 치료를 하게 되면 조현병의 많은 측면들이 이제 고통스러운 측면이 많거든요. 근데 외현적으로 드러나는 그 예를 들면은 환청이라든지 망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약을 먹으면 잘 잡혀요. 그런데 이렇게 내재적인, 외재화되지 않는 내면적인 어떤 내재적인 조현병의 문제는 실은 치료가 굉장히 더디거든요. 근데 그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엄청나게 지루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로 지루하다고 말을 하냐면 정말 죽을 것처럼 지루하대요. 똑같아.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감정이 둔화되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 감정을 느낀다는 것, 그 감정의 색깔을 경험한다는 것은 늘 쉽고 재미있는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감정을 느끼는 것은 참 중요한 일이고 그것은 반드시 느껴야 된다. 예를 들면 불안이나 분노나 외로움이나 불안감이나 여러 가지 색채의 감정들을 내가 느끼고 그것들의 흐름들을 내가 안다면 그 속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되냐면 다른 사람의 불안도 이해해요. 다른 사람의 분노도 이해해요. 다른 사람의 어떠어떠한 면들도 이해할 수 있어요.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감정을 느끼고 경험하고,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겠어요? 그 감정을 관리하는 것. 네, 관리, 이 감정을 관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느끼는 측면과 관리하는 측면이 두 개가 항상 중요해요.
느낌은 우리에게 동기를 부여하기도 하고 관계를 맺어주기도 하고 활력을 주기도 하고 또 우리에게 괴로움을 주기도 하고 아주 견딜 수 없는 고통을 주기도 해요. 그러나 이렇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과도한 불안이 느껴지고 과도한 어떤 슬픔이 느껴지고 과도한 외로움이 느껴진다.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하나요, 여러분? 여러분 불안할 때 어떻게 하나요? 이런 거죠. 자, 이럴 때 감정을 이렇게 처리하는 방어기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제가 말했잖아요. 방어기제는 뭔가 이렇게 흔들릴 때 나를 탁 잡아주는 어떤 수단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건 그 감정 자체를 온전히 해결한다기보다는 이게 우리의 감정이라는 게 되게 이렇게 쓰나미처럼 몰려오거나 또는 뭐 풍랑처럼 올 때가 있겠죠. 쓰나미처럼 몰려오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겠지만 풍랑처럼 오는 일은 꽤 잦을 것이고 파도처럼 오는 것은 뭐 거의 날마다 왔다 갔다 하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흔들릴 때 방어기제는 그것들을 순간적으로 탁 잡아주는 그런 것인데, 좀 그렇게 하는 방법 중에 그다지 건강하지 않는, 이게 다시 말하면 부적응적인 방어기제가 있고 그에 비해서 조금 더 적응적인 방어기제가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는 뭐를 들 수 있냐면 해리라는 걸 들 수 있어요. 해리. 해리는 이렇게 나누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순간의 괴로움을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때 그것들을 이렇게 분리시켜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떤 이제 친구가 그 학대를 받을 때 이야기를 저에게 하더라고요. 그 아빠가 자기를 이렇게 때렸는데 이렇게 너무 수치스럽게 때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때리는데 교복 치마가 걸리니까 치마 벗어! 그러고 때린 거예요. 너무 나쁜 아빠죠. 그런데 그 친구가 뭐라고 하냐면은 그때 되게 아팠고 고통스러웠는데 어느 순간 맞다가 전혀 고통이 느껴지지 않더래요. 그러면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그 맞은 애는 저기 있고 자기는 저 멀리 올라 이렇게 위에서 그 맞은 애를 이렇게 무심코 바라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는 거예요. 저는 왜 이 예를 여러분에게 드냐면 이게 되게 해리의 순간을 이 친구가 굉장히 포착을 잘한 거거든요. 되게 이제 이 너무 수치스럽고 창피하고 아프고 무섭고 이게 한꺼번에 쫙 밀려오니까 이 밀려오는 거를 내 이 자아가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 해리가 딱 일어났는데 이때 이 친구는 그 고통이 느껴지지 않고 저기 천장 끝에서 자기 이렇게 어떤 애가 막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아닌 것처럼. 이런 해리, 이런 해리. 또 이제 어떤 애가 있냐면, 또 이것도 이제 학대에 당한 친구가 한 이야기인데, 이제 아빠가 시험 보는데 굉장히 나쁜 아빠죠. 이 아빠도. 시험 보러 가는 차 속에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시험을 보러 가니까 얘가 이제 신경이 곤두서 있고, 이제 가는데 뭐가 좀 말이 왔다 갔다 하다가 좀 짜증을 냈대요. 그랬는데 아빠가 차 속에서 얘를 엄청나게 때린 거예요. 그랬는데 그 차에서 내려와 가지고 그때부터는 그 차에서 있었던 게 기억이 안 난대요. 저한테 말을 할 때도 분명히 그 차 속에서 맞았는데 어떻게 맞았는지 그 장면이 딱 쏙 빠진 것처럼 생각이 안 난다고 해요. 이런 거. 그래서 이 해리는 그러니까 뭐냐면 처리를 할 수 없을 만큼 나하고 분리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분리돼 있고 내가 아닌 내 인격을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좋은 인격이라는 게 어떤 인격이냐면 통합된 인격이에요. 그러면 건강하지 않는 인격이 어떤 것이냐? 심리학적으로 보면 분리돼 있고 파편화된 인격이 좋지 않은 인격이에요. 그런데 해리는 이것들을 자꾸 분리시킨단 말이에요. 하나로 뭉쳐있는 나를 분리시켜요. 그래서 해리의 끝이 뭐냐면 다중인격이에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가 통합되어 있고 이렇게 온전하게 있으면서 고통도 그 안에서 소화하고 슬픔도 소화하고 모든 것을 그 안에 소화하면서 함께 해결을 해나가야 되는데, 해리는 나의 인격을 이렇게 분리시키다시피 나의 인격의 통합을 굉장히 방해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이 해리고, 그것들이 이제 나중에는 되게 힘든 모습으로 이렇게 그 에너지가 나타나고 삶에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이해되시죠? 또 이렇게 좋지 않은 방어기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행동화예요. 행동화. 행동화는 뭐냐면은 화가 나요. 그럼 화가 나면 이제 우리가 화가 나면 다 행동화를 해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물건을 탁 던진다든지, 또 뭐 사람을 때린다든지, 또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얼굴에 이렇게 나 삐졌다 이렇게 써 있고 막 차가운 얼굴 하고 있다든지, 막 야! 그렇게 소리를 지른다든지, 이렇게 화가 나는 것이 행동으로 분출이 돼요. 표현이 돼요. 이 감정이 이렇게 올라왔을 때 우리가 화가 올라오면 이 화가 막 이렇게 처리가 안 되잖아요. 소화가 안 되면 어떻게 뭐라도 해야지, 이게 처리를 안 하면 우리가 너무 고통스럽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쓰는 그 기제 중에, 방어 기제 중에 행동화가 있는데, 이 행동화는 후유증이 너무 커요. 이 행동화라는 말의 반대편에 있는 게 뭐냐면 언어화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언어화는 성숙된 방법이고 행동화는 되게 미숙하고 부적응적인 방법이에요.
예를 들면 내가 화가 많이 났어요. 그러면은 나 화가 정말 많이 났어. 왜 화가 났냐면 너가 이렇게 하는 것이 나를 이렇게 만들고 네가 이렇게 말했을 때 나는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이런 감정이 들어. 나 진짜 너무 싫어. 이렇게 말하는 거는 언어화예요. 그런데 화가 많이 났어요. 그래서 막 소리를 지르고 몰라 뭐 그러면서 문 꽝 닫고 막 어? 이제 더 이상 말 안 할 거야 막 그러고 소리 지르고 이렇게 하는 건 뭐냐면 행동화예요. 우리가 아니 그건 말로 했잖아요. 말로 한 게 문제가 아니라 이 말로 표현하면서 막 그 말이 맞아 막 그 말도 안 돼 막 이렇게 하고 하는 거는 행동화에 들어가는 거예요. 감정을 너무 이렇게 팍팍 쏟아내는 거죠. 밖으로. 그 대신에 그걸 말로 바꿔서 충분히 설명해내는 게 언어화죠. 성숙한 거는 언어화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에게 얻을 수 있는 방법도 뭐냐면 언어화예요. 그래서 행동화를 많이 할수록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이 행동화를 굉장히 많이 하는 성격 장애가 뭐냐면 반사회성 성격 장애. 반사회성 성격 장애는 우리가 사이코패스까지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 감정을 이렇게 느끼고 감정을 소화해서 사람들에게 말로 하는 게 아니라 행동화를 함으로써 감정을 처리하는 사람들, 그 극한의 끝에 반사회성 인격장애가 있어요. 어떤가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강의가 길어졌는데 이 감정을 어떻게 처리하고 있는지, 이 두 가지가 해리라든지, 해리를 쓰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아주 어렸을 때 타격을 받은 사람들은 이 그때 쓴 해리가 패턴이 돼서 어른이 돼서도 쓰는 게 이제 나타나요. 그런데 행동화는 우리 모두 조금씩 쓰죠. 만일에 여러분이 분노나 어떤 것들을 행동화를 통해서 처리하고 있다면 그 빈도수도 줄여야 되고 다른 방법의 방어 기제를 쓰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이 감정을 처리하는 방어 기제를 한번 알아보기로 해요.